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최신 스마트폰을 고민하면서 과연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역시 갤럭시 시리즈를 매번 눈여겨보지만 가격과 기능 사이에서 망설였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오 Ultra 자급제 SM S 구백삼십팔 N 티타늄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고민할 이유가 줄었습니다. 특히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제공되어 가성비 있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존 갤럭시 모델은 성능은 뛰어나지만 무게감과 발열, 카메라 기능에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갤럭시 S 이십오 Ultra는 최신 칩셋을 적용해 발열을 줄이고 배터리 최적화 기술까지 강화했습니다. 또한 자급제 모델이라 통신사 약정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오 Ultra 자급제 SM S 구백삼십팔 N 티타늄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성능, 디자인, 자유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완성형 스마트폰입니다. 강력한 카메라와 대용량 저장 공간, 그리고 자급제만의 자유로움이 장점이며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적용되고 있어 지금이 가장 현명한 구매 시기입니다.